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신명기 12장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무엇 무엇을 하지 말고 무엇 무엇을 하지 말라, 하지 말며 라는 금지 명령이 12번이나 반복됩니다. 무엇을 그토록 하지 말라는 말씀일까요? 당연히 가나안 이방 부족들의 행위를 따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부족을 따라하면 안 됩니다. 따라하기는커녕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할 일은 부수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부족들이 섬기던 제단, 신상, 신당, 우상의 형상을 없애고 부숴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가나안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과는 분명한 선을 긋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늘 유념하며 지속적으로 경계하면서 살아야 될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세상의 가치와 풍조를 부정하는 것, 세상에 대해서 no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전혀 세상과 상대를 하지 말라는 이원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살되 세상 물이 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악한 물결이 나에게 넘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 그리고 나도 세상으로 월담하지 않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방식입니다. 늘 그렇게 사는 우리의 여정에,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